예. 이거 전선도 많네요. 전선도 많아요. 작업이 좀 난해하네. 깔기도 깔아야 되지만, 예.
예, 예.
아, 이거 뭐 철거를 어떻게 하시려고. 이것도 다 떴고. 아, 이게 작업이 이렇게 까다로워 가지고.
그러니까네.
예. 이거는 보려고 해. 이거는 사이로고.
발로 저 위에까지만.
네. 이게 전선은 좀 있는데, 뭐, 양이나 고철은 양이 얼마 없고, 예.
예. 예.
작업하기 엄청 까다로워, 이거. 예.
힘들어요?
예.
그렇겠죠.
예. 헌용이는 지금 뭐, 지금 저거, 동서고, 고리, 그, 원전, 뭐, 이거 동서화력발전소가 사고 난데, 지금 구조 팀장으로, 예, 구조 책임자로 가 있거든요. 이쭉 빙기고. 이러니까 전기선은 많겠네. 왜?
그 다음에,
예, 머리 아프네.